안녕하세요. HSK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1월 HSK 6급 시험 대비 특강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새해 맞아서 처음으로 보는 시험이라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각오가 남다를 것 같은데 이 대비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시험 현장에서 점수를 조금이라도 더 얻을 수 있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대비 특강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독해 제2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독해 2부분은 빈칸 넣기인데 독해 1부분도 참 어려운데 독해 2부분도 참 어려워요. 사실 빈칸을 넣는다는 건 그 단어를 대상으로 하는데 이 단어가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 그 쓰임을 정확하게 알고 문장에서의 역할을 정확하게 인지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그거의 뜻만 알아서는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난이도가 굉장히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신경이 쓰여지는 영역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오히려 이런 특강이나 그 전에 막 공부했던 어휘나 관련된 부분들이 나오면 조금은 더 진짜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시험 전에 다시 한 번 더 쭉 이때까지 풀어봤던 거 정리하시면서 가시면 실질적인 도움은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만은 알고 가자 핵심 포인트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주 출제되는 형식을 또 확인을 할 겁니다. 그리고 실전 문제를 풀어보면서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이 세 가지의 스텝을 밟으면서 우리가 이 전략으로 이게 문제화 되었을 때 실질적으로 문제풀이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라는 단계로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해 이 부분 핵심 전략 포인트 보시면 술어랑 목적어 짝지어라라는 얘기를 사실 3급, 4급, 5급, 6급 HSK 전 과정에서 술어 목적어 호응관계에 대한 얘기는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옵니다. 제가 이제 고급 중국어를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할 때에 어려운 이제 번역이나 뭐 통역 관련된 그런 공부를 할 때에 신문 기사를 보고 신문을 보고 많은 텍스트를 볼 때에 항상 술어 목적어는 모든 문장의 글의 술어 목적어를 표시하고 갔어요. 아, 이 술어가 이 목적어랑 나오는구나. 이 술어가 이 목적어랑 나오는구나. 중국어는요, 그게 초급이건 중급이건 고급이건 전 단계에서 술어 목적어가 문장의 기본 핵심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짝지어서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더 앞이나 뒤를 짝지어라 라는 거, 이것도 HSK 4급, 5급, 6급에 다 공동으로 해당되는 중요한 전략임에도 불구하고 6급 올라와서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더 앞에 있는 내용을 보고 더 뒤에 있는 내용을 골라야 한다라는 거 포인트 잡으셔야 되는데, 아는데 시험 현장 가서 문제를 풀 때 이걸 놓치고 그냥 대충 해석하면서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원론적이고 기본적인 얘기이고 매 급수마다 하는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6급에서도 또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시험에서 비중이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굉장히 잊어버리기 쉬운 공략이에요. 그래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주 출제되는 호응관계 술어 목적어부터 좀 봐볼게요. 문장으로, 패턴으로 좀 봐볼게요. 土楼는 在中国建筑史上 해놓고 주어를 잡아놓습니다. 土楼는 그래놓고 여기에서 술어가 占有地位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빈출 호응관계예요. 그래서 중요한 지위를 차지하다. 占有만 보면 占有 점유하다 같잖아요. 그러면 어디 어디 뭐 시장을 점유하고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중국어는 한국어의 언어 간섭을 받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같은 문화권, 한자 문화권이니까 점유하다 아니고 차지하다로 외우셔야 되고요. 地位,占有地位 6급이 굉장히 좋아하는 호응관계입니다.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관형어와 명사가 이 얘기예요. 더 앞에 있는 게 더 뒤에 있는 거. 치열한 경쟁. 이거를 이제 4급에서도 5급에서도 등장하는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6급에서 이거를 틀리면 큰일 나죠. 치열한 경쟁. 그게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다른 거, 앞에 있는 冠军이나 이런 걸 보고 고르는 게 아니라 더 앞에 있는 激烈를 보고 竞争을 선택해야 된다던가 竞争을 보고 激烈를 선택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문제 분석하셔야 되고요. 전략 분석하셔야 됩니다. 계속 그렇게 연습을 해야지 지금 점수보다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관련 단어 봅니다. 建筑 건축하다. 占有地位 같이 외우세요. 展开激烈的竞争 뭐 경쟁, 치열한 경쟁 등을 펼치다 숙지하시고요. 많이 나오는 술어 목적어 호응관계 그리고 관형어 명사 호응관계 좀 봐볼게요. 占有地位 오늘 외우겠네요. 벌써 제가 지금 몇 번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죠? 占有地位 지위, 어떤 위치, 어떤 지위를 차지하다. 创造奇迹 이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호응관계예요. 그래서 기적을 창조하다. 具备 같은 경우에는 具有가 있고 具备가 있는데 备는 준비하다 할 때 비자잖아요. 시간이나 노력을 들여서 갖춰야 되는 거예요. 조건, 자격 등. 그래서 같이 외우시고요. 吸取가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 吸取는 시 시리즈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 取가 좋은 걸 얻는 거잖아요. 내 걸로 딱 얻는데 吸가 흡수하다라는 뜻의 흡이잖아요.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내 걸로 얻는 거예요. 추상적인 것 중에서도 긍정적인 거, 교훈이나 타인의 경험 등을 내 걸로 흡수하고 받아들이다라는 뜻이에요.
요거 4개 그래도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짧은 이 지금 한 20여 분 동안 수업 듣는데 요거 딱 보고 가서 요게 딱 시험 현장에서 써먹을 수도 있으니까 기억하시고 요 4개 호응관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强烈的阳光 아까 설명 그 강렬한 태양빛, 激烈的竞争이제 아까 설명드렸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육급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猛烈 하면 바람이나 불 등이 굉장히 맹렬할 때 써요. 맹렬을 읽어요. 근데 맹수가 맹렬하게 막 이렇게 가잖아요. 아니면 맹렬하게 뭘 한다. 아니에요. 猛烈 같은 경우는 6급에서 바람이나 불과 호응이 되고요. 清澈 같은 경우에는 물수변이 이제 두 개나 들어가 있죠. 단순하게 암기를 하면 물이 맑을 때 쓴다라는 거. 6급에서 필수적으로 많이 나오는 것들 다시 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이제 보시면 한 지문에 빈칸이 이제 3개 이상, 5개, 6개, 5개까지 이제 끊어지는데 이 빈칸을 적절하게 채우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첫 줄은 웬만하면 읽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4줄, 5줄밖에 안 되는 글에 핵심이 뭔지는 좀 짚고 넘어가시는 게 좋고요. 빈칸이 들어가는 부분에 주술목은 나누셔야 돼요. 이제 보시면 啤酒瓶盖가 맥주병 뚜껑이 为什么要设计成锯齿状 하면 이제 톱니바퀴 모양으로 돼 있다고 하는데 이 단어 모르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맥주병 병 뚜껑에 대한 얘기 하나보다 하고서, 왜냐면 여기 빈칸이 없잖아요. 빨리빨리 넘어가셔야 돼요. 6급 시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독해에서 시간 생각하셔야 되니까 넘어가는데 여기서부터는 정신 차리고 봐야 돼요. 빈칸이 들어가니까. 这是因为啤酒里面 해놓고 얘네가 지금 다 동사예요. 그럼 해당하는 목적어를 확인해야 돼요. 二氧化碳에 어울리는 목적어를 넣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빈칸은 뭐가 되는 거야? 더 앞에 있는 게 더 뒤에 있는 걸 수식해요. 그래서 所以需要密封性好하고 不容易跑气的 뭐뭐 하는 설계래요. 그럼 이 네 개 중에서 뭐가 적절한지 일단은 간략하게 여러분이 하나의 문제를 보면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 간략하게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단계인 거예요. 뭐뭐를 거쳐서, 그죠? 그러면 이 네 개 중에서 하나의 개진, 발전을 거쳐서, 그죠? 그리고 마지막 빈칸 같은 경우에 사람들은 발견했습니다. 이 형태의 瓶盖가 가장 유리하다는 것. 아, 더 앞에 있는 거 啤酒의 밀봉모에 적합하다라는 거. 눈치가 좀 빠르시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호응관계에 대해서 파악을 하신 분들은 벌써 답을 고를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자, 하나하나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빈칸에 보시면 우리가 이제 목적어가 二氧化碳이었어요. 이산화탄소와 어울리는 그런 동사를 골라야 하죠. 뒤에 있는 排放 자체가 放이 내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기체 등을 배출하다, 방출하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排放을 골라야 된다. 나머지 단어 확인합니다. 蕴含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의미 등을 내포하다.
包括 같은 경우는 구체적인 예를 들 때, 이거는 근데 5급용 단어이기 때문에 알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한국인, 뭐 중국인 등을 포함해서 包括韩国人,中国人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방 안에 있어. 내 가방 안에는 包括手机 핸드폰이나 화장품 등의 여러 가지 물건이 있어. 구체적인 사례 들을 때. 근데 이제 激发를 잘 모르세요. 이게 불러일으키는 건 일으키는 건데 자극을 통해서 불러일으키는 거거든요. 독자들의 감흥을 불러일으키거나 이제 뭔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겠죠. 인풋이 있으니까 아웃풋이 나오죠. 그래서 뭔가 자극을 해서 이 아이를 잘 자극해서 이 아이의 독립성을 불러일으키거나 할 때 그런 등등을 자극을 통해서 불러일으킬 때 激发라는 동사를 씁니다. 뒤에 二氧化碳 이산화탄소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뭐로 갈 수 있어요? 우리가 排放으로 갈 수 있다는 거. 그럼 얘가 가능성이 굉장히 높네 라고 넘어갈 수 있죠. 그 다음 볼게요. 자, 보시면 이게 이제 기체 그리고 뭐 맥주병, 맥주 뚜껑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앞에 있는 내용들을 봤을 때 装扮,装修,装饰,包装, 아, 포장이겠다라고. 왜냐하면 맥주병이 나왔으니까. 그죠? 그리고 기체가 새는 그런 게 안 하게끔 包装을 하는 거니까라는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도 갈 수 있지만 단어들을 보시면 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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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装이 겹쳐요. 그러면 단어가 똑같은 단어가 있으면 같지 않은 한 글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뜻을 유추할 수 있죠. 扮은 다 扮할 때 扮이에요. 치장하는 거. 修는 우리가 5급 때 많이 배우는 단어죠. 수리하고 고치고 인테리어 하는 거. 装饰는 그야말로 장식인데 맥주병의 톱니바퀴 모양의 병뚜껑 얘기하는 거면 포장에, 그죠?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빈칸에 해당하는 걸 볼 건데 앞에 이제 经过什么什么改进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계속 바꿔가면서 개진해 갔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끊임없이, 왜냐하면 연달아 연잇다라는 接连 같은 경우에는 이 행동과 이 행동이 계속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걸 얘기하고요. 连续는 보통 뒤에 숫자들이 이어지면서 뭐 며칠 연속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逐步는 점점 차츰차츰 이어서 逐步나 不断 정도는 가능하겠다. 逐步나 不断 이런 식으로 改进을 거쳐서 그러니까 한 그 칸에 보기 제시된 것 중에서 하나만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교집합을 고르셔야 하니까. 그래서 첫 번째 빈칸에서 뭐가 들어갈 수 있고 두 번째 빈칸에서 뭐가 들어갈 수 있고를 체크하시고 여기서는 逐步나 不断이나 그닥 크게 문제가 될 거는 없는 상태로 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에 보시면 이게 아무래도 맥주나 그 안에 있는 그 술들을 보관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保证,保存,保留,保管 중에서는 保管이 적절하긴 하나 오늘 이 保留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保证은 나 이 사람 보증해, 내가 확실히 이거를 내가 보증할 수 있어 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이랑 비슷하게 갈 수 있는데 문제는 이 保留예요. 이게 한국어의 언어 간섭을 굉장히 많이 받는 단어거든요. 왜냐하면 보류하다라고 읽혀지는데 독음을 하면 그럼 이거는 마치 뭔가 보이콧하고 아 이거 일단 제껴놔 보류해라고 알고 있는데 중국어는 뜻글자 그대로 보시면 보호해서 남겨놓는 거예요. 거의 보존의 의미와 가깝게 올 수가 있기 때문에 保留 같은 경우에 물론 여기에서의 답은 保가 아니지만 우리가 保留도 굉장히 중요하게 중점적으로 다뤄지는 동사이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제가 본 문제에서는 이게 이 식자재의 고유의 맛을 그대로 남겨두기 위해서 해서 保留를 쓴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保留란 단어 자체는 언어 간섭 받지 않게 기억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61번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목적어, 이산화탄소, 그래서 이 네 개 중에서 기체 등을 방출하는 거 排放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기체가 새지 않는 거에 대한 전체적인 주어가 사실상은 啤酒瓶盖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라서 이 네 개 중에서도 아 이건 굳이 얘기하면 포장 쪽에 가깝겠구나. 그리고 어떤 걸 거쳐서 끊임없는, 그죠? 차츰차츰도 가능하겠지만 끊임없는, 그리고 보관, 밀봉의 호응이 되니까 정답은 D였다라는 거. 하지만 제가 답이 되는 보기뿐만 아니라 조금은 중점적으로 설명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어휘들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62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같은 방법으로 조금 더 정확하게 좀 봐보도록 합니다. 자, 人们, 주어가 人们이에요. 希望 바랍니다. 천성적으로. 동사 나왔잖아요. 목적어 찾으셔야 돼요. 목적어가 像广告中那样乌黑亮丽 더 뒤에가 핵심이란 말이에요. 목적어. 어차피 더 앞엔 다 수식이니까. 头发, 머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탄생해요. 머리를 어떻게 탄생해요? 머리를 가져요. 머리를 풍부하게 갖추고 있어요. 보상해요. 대충 A랑 D는 절대 아니겠다. 이런 식으로 그어 나가시면 되죠. 이것도 头发的 그죠? 머리의 모 이렇게 해서 더 앞에 있는 게 수식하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 조금 더 시간을 감안해서 빨리빨리 문제를 푼다면 얘도 지금 세 번째가 다 동사의 목적어 충분한 수면을 어떻게 하는지, 얘도 지금 동사 자리에요. 목적어 건강한 빛을 어떻게 하는지, 주어는 두 발. 이런 식으로 잡아놓으면 아 지금 벌써 답을 좀 고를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자세히 봅시다. 보시면 诞生은 탄생하다, 拥有는 눈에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거 모든 걸 다 가질 때 다 써요. 예를 들어서 拥有 하면 금, 돈, 钱 가능하고요. 朋友 친구도 가능하고요. 勇气 용기도 가능하고요. 健康 건강도 가능해요. 拥有는 굉장히 다각도로 쓰일 수 있는 동사니까 알고 계셔야 되고요.
富有가 풍요롭다라는 형용사보다는 동사로 풍부하게 어떠한 성향을 많이 가지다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거. 요 보장은 보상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빈칸 같은 경우도 아, 진짜 다 칭이 들어가는구나. 같은 글자가 있으면 다른 글자로 봐야 되는데 清澈 물 맑을 때 쓰는 거. 얘는 그냥 한국어로 그대로 독음하시면 청결. 얘는 제거하다의 의미, 얘는 정리하다의 의미구나. 칭이 같으니까 다른 단어만 봐도 다 이건 외웠으니까. 청결, 완전히 없애다, 깨끗이 정리하다. 그래서 아, 유의어 고만고만 비슷한 애들 나오면 어떻게 풀지 해도 같은 단어 제해놓고 다른 글자를 보면서 유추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머리 같은 경우는 물이 맑거나 제거하거나 머리카락은 그리고 깨끗이 정리하는 것보단 청결하게 유지하는 게 맞기 때문에 그 빈칸의 앞이나 뒤를 보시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确立는 어떠한 이념이나 생각 등을 확립하는 거,确保 확실히 보장하는 거, 한국어 독음 그대로 가시면 되고요. 安置 같은 경우는 안치하다, 배치하다인 거죠. 그 다음에 描绘는 描绘, 묘사하다, 문학적인 것에 되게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알고 계셔야 되는데 계속 가요. 지금 두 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몇 줄 안 돼도 이게 뭐가 주어인지 핵심을 가지고 가셔야 되면 아, 이거는 사실상은 뭐 C나 D보다는 A나 B 쪽으로, A도 사실 적절하진 않겠다라고 유추는 어느 정도 하고 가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보시면 뒤에 보니까 그 解散은 해산하는 거, 散发가 어떤 걸 향기나 좋은 것 등을 발산하고 뿌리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되고요. 扩散, 확산하는 거죠. 뭐 질병이나 바이러스 같은 거 확산하는 거. 그다음에 敞开는 내 마음을 활짝 열고 보여준다 할 때 마음 등을 쓸 수 있는 동사라는 거예요. 아, 그럼 이제 머리와 관련된 거 해서 다시 전반적인 상황을 보시면 주어 人们 동사 자리 목적어 头发. 그래서 네 개 중에서 머리를 탄생 못 시키고요. 보상 못 시키고요. 그죠? 그리고 가지는 거 가능하죠. 그 다음에 머리카락의 깨끗함이니까 물 안 되니까 清洁 이쪽으로 계속 가고 있죠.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확실히 보장해 줄 수 있고 그리고 건강한 광채를 마구 발산하거나 뿜어낼 수 있다. 그래서 술어 목적어. 제가 이 단계를 잘 보시면 전체적으로 문제를 보고 빈칸 앞에 있는 주어, 술어, 목적어를 먼저 잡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소거하면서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 중간중간에 보기의 단어들을 설명을 해드린 이유는 답이 되지 않는 나머지 단어들도 충분히 시험에 활용돼서 답으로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사실 중요한 포인트 등을 빠르게 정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정확하게 숙지하시고 기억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B가 됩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쉬운 영역은 아니에요. 독해 이 부분이. 하지만 이렇게 공부하고 이게 단순히 그냥 무턱대고 읽어서는 절대 풀어서는 10문제에서 대여섯 문제 이상 맞추기 되게 힘들거든요. 이 논리, 이 원리, 그리고 이 포인트를 짚어서 문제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이라도 오늘 배웠던 여러 가지 호응관계라던가 문제 푸는 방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곱씹어 보시고 좀 문제 적용해 보시고, 그래서 시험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이 생각을 떠올리시면서 문제 푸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좋은 강의들 듣고 좋은 책들 보셔도 문제를 풀 때 그걸 적용을 못 시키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배우신 내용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적용을 해봐야겠다는 생각하시면서 시험 현장에서 오늘 했던 이 강의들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